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불건전한 사상, 거짓 계시, 신사도 운동에 관련된 정보를 드리는 변광무입니다. 관상기도 렉티오 디비나에 대해서 좀 살펴볼 겁니다. 달라스 윌라드, 존 오트부거, 김양재, 강영안, 리차드포스터, 이동원, 황용현, 박노건, 프랭크 루박, 대천덕, 유진 피터슨, 존 메인, 김순성, 강준민, 유기성, 박노열, 안셀름 그린, 토마스 키링, 리고렌, 헬리나웬, 성현, 이태형, 최일도, 고든 맥도날드 등 오늘날 관상기도 렉티오 디비나와 관련돼서 문제가 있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오래 됐네요. 지금으로부터 8년 전입니다. 2014년 삼성제일교회 정대훈 목사라고 하는 분께서 이렇게 글을 쓰신 적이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의 영성훈련 방법 중 하나가 레노바레이고 대표적인 운동가는 리차드포스터, 유진 피터슨, 달라스 윌라드이고 이들을 한국에 초청해 레노바레를 보급하는 사람은 한국 레노바레 디렉터 강기찬 목사, 이동원 목사 등이고 과거 사랑교회 그리고 레노바레 세미나를 하였고 서울신대 목창균 총장, 영락교회 이철신 목사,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 대전 새로남교회 오정호 목사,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 등에서도 레노바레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게 한국교회 현실입니다. 대형교회 목사들이 그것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도 구별하지 못하고 외국에서 기독교류의 무엇인가를 들여오고 있습니다. 이런 분별 없는 한국교회에 어떤 희망이 있을까요? 예레미야 5장 31절 말씀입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자, 계속해서 힌두교 계열의 우상 종교들은 개인이 영적 지식을 배우고 수련해서 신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 구원이라고 가르칩니다. 이게 이제 영지주의와 아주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구원파는 깨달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많이 강조하는데요. 힌두교도 마찬가지로 깨달음이 구원을 말하고요. 자력 구원을 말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유사성이 있어요. 자력 구원입니다. 유대교도 자력 구원을 말하는 생명나무 세피로드를 가르칩니다. 우상 종교에는 구원자가 없고 계시도 말하지 않습니다. 우상 종교들의 수도법이 다양한 것은 어떤 방법이 구원에 이르는 길인지 모르기 때문에 저마다 그 방법들을 생각해 주장해 왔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대훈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뿐만 아니라 가조제일교회의 정태용 목사라고 하는 분, 이분은 제가 이미 이전 영상에서 다뤘는데요. 내적 치유의 허구성이라고 하는 책으로 한국교회에 퍼져나가는 허탄한 사상, 특히 주석택 목사라 하는 거짓 선생의 사상을 정면으로 드러냈던, 아마 최초에 드러냈던 사람입니다. 이 목사님께서도 이동원, 달라스 윌라드, 존 오트버그, 토마스 키딩, 루스엘리 바턴, 유진 피터슨, 토마스머튼, 스즈키 다이세츠, 로렌스 형제 등을 말씀하시면서 유기성 목사라 하는 거짓 선생 노릇하는 자의 허탄한 사상에 대해서 비판하였습니다. 유튜브에 이미 이분의 영상이 있고요. 실제로 유기성 목사라고 하는 자가 말하는 영성일기라고 하는 개념이 관상기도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나름대로 논리적으로 말씀하셨죠. 특히 유기성 목사라고 하는 자가 소개하는 사람이 바로 존 오트버그, 달라스 윌라드, 여기는 없지만 이제 프랭크 루박과 같은 사람이고, 특히 이제 존 오트버그가 이제 관상기도를 상당히 추종하는 사람이고, 관상기도의 끝이 누구입니까? 토마스 머튼이 나옵니다. 토마스 머튼은 어떻게 됩니까? 선불교로 간다라고 정태용 목사님께서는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제 관상기도를 하면은 여기 스즈키 다이세츠가 말하는 그런 선불교적 그런 가르침과 별다를 게 없어진다라는 것이죠. 선불교로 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거짓 계시와 불건전한 신비주의, 관상기도와 신사도 운동. 자, 오늘날에는 특히 CBS 조이를 통해서요. CBS 조이가 구독자가 42.7만 명, 42만 명이고요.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자가 선한 목자 교회 22만 명. 그 다음에 레노바레 리차드포스터, 그 다음에 트라피스트의 신부 토마스 머튼과의 관련성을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성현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CBS 조이를 통해서 계속해서 소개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마르바던, 게리 토마스, 파크 파머, 헨리 나우엔, 리차드포스터, 유진 피터슨, 달라스 윌러드. 그런데 이제 그 국민일보의 선임 기자라고 하는, 그리고 이제 유튜브는 기록문화연구소를 진행하는 이태형 선임 기자라고 하는 사람. 자, 이 사람도 이제 헨리 나우엔, 리차드포스터, 유진 피터슨, 달라드 윌라드를 선전을 합니다. 유기성 목사라고 하는 자도 마찬가지로 리차드포스터, 달라스 윌라드, 존 오트버그, 프랭크 루박 등을 소개를 합니다. 이렇게 관상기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그런 인사들을 통해서 전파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리차드 포스터의 사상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할 건데요. 이 리차드 포스터가 토마스 머튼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미 이태형 선임 기자의 저서 보면요. 이렇게 자, 헨리 나우엘, 리차드포스터, 유진 피터슨, 달라스 윌라드 외에도 신사도 운동가들이 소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마이크 비클과 빌 존슨과 같은 자가 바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유기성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도 마찬가지로 이런 관상기도가 뿐만 아니라 신사도 운동가들을 소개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관상기도와 신사도 운동은 굉장히 유사성이 있습니다. 일단 아주 기맥이 통하는 연관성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하는 그 강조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관상기도에서도 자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요. 신사도 운동권 인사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계속해서 떠들어댑니다. 이와 같이 이제 유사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관상기도 그리고 신사도 운동은 연락하는 겁니다. 자, 이태형 선임 기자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봤던 바와 같이 이제 관상기도 가들은 이제 소개를 하는데, 그 외에도 이렇게 신사도 운동권에서 적극 활동하는 인사들, 특히 거짓사도의 유력한 거짓사도 빌 존슨, 그 다음에 거짓 선생 마이크 비클, 그리고 그 계열의 릭 라이딩스를 이 기록문화연구소를 통해서 이제 소개를 하고요. 자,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라고 하는 자도 이렇게 관상기도가들을 이제 소개를 하는데, 그 외에도 아주 많은 신사도 운동권에서 활동하는 인사들, 특히 여기 거짓 선지자 더치 시츠, 아까 봤던 마이크 비클 이렇게 소개가 되고요. 데이비드 우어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이단교의 워치만니, 그 외에도 신사도 운동권에서 활동하는 이용규, 박보영, 김은호, 손기철, 강대형, 김용희, 박한수, 이홍희 등의 인사들, 이렇게 홍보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보면은 아까 그 성현 목사라고 하는 사람보다는 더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신사도 운동권의 거짓 계시를 또 소개하기 때문인데요. 성현 목사라고 하는 사람도 이렇게 이제 관상기도를 이제 깊게 소개하고 들어가다 보면 결국은 신사도와 기맥이 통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신사도 운동권의 인사들도 무분별하게 소개를 할 겁니다. 지금은 제가 아직 소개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지금부터는 성현, 유기성, 이태형이라 이름하는 인사들에 의해서 소개가 되는 리차드포스터의 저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차드포스터의 저서 중에 영적 성장을 위한 제자훈련이라고 하는 저서가 있는데요. 여기 머리말에 보면은 엘튼 트루블라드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글이 이렇게 나타나죠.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됩니다. 저자 자신이 퀘이커 교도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 퀘이커 고전 저술가들의 영향이 두드러진 점도 놀랄 일이 못됩니다. 조지 팍스, 존 울먼, 해너 휘틀, 스미스, 토머스 켈리 이 밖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에 속합니다. 지금 자, 이 사람 이제 퀘이커 교도라고 이미 말을 하고 있죠.
이 퀘이커 교도가 바로 불건전한 신비주의입니다. 리차드 포스터가 이제 지금부터 살펴볼 건데요. 토마스 머튼을 여러 차례 이 저서에서 이제 소개를 하는데요. 특히 퀘이커 교도가 강조하는 것은 본래 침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떨림입니다. 이것을 굉장히 강조해요. 그리고 그들은 이것을 미스터리, 신비의 영역에 둡니다. 침묵이라고 하는 것도 신비, 그리고 떨림, 어떤 이런 그 감각을 느끼는 이런 떨림, 이것이 이제 관상기도랑 접목되는 것인데요. 이것을 신비의 영역에 두는 것이에요. 자, 리차드 포스터의 글을 보면요. 야, 이렇게 썼습니다. 책은 공동체 안에서 쓰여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의 삶을 둘러쌌으며 또한 이 책의 내용에 알맹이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내가 처음으로 성령의 훈련의 뜻과 필요성을 알게 된 것은, 자, 보세요. 내가 처음으로 성령의 훈련의 뜻과 필요성을 알게 된 것은 댈러스 윌러드의 우정과 가르침을 통해서였습니다. 이 달라스 윌라드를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가 소개하거든요. 이제 리차드 포스터도 이거 훈련, 성령의 훈련의 뜻과 필요성을 알게 된 것은 달라스 윌러드 때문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도대체 관상기도라는 게 뭘까? 또는 렉티오 디비나라는 게 뭘까? 어떤 용어들이 많이 사용될까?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은 16페이지. 자, 훈련, 훈련, 명상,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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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훈련, 계속 훈련해야 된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결국 어디까지 가느냐면요. 음성을 듣는 것도 훈련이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저서를 보면은 이렇게 벌써 인용을 하고 있죠. 토마스 머튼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리차드 포스터가 이미 토마스 머튼의 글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초보자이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일생 초보자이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을 믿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33페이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토마스 머튼의 글을 인용하지요. 자, 진정한 묵상은 심리학적 기술이 아니라 신학적 은혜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여기 토마스 머튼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기독교를 이해할 때에 어떻게 말을 합니까? 불교의 빛으로 기독교를 이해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불교의 빛으로가 아니면은 기독교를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이 사람이 바로 이제 관상기도의 대가인 토마스 머튼이라고 하는 자이고요. 이와 같이 성현 목사, 이태형이라고 하는 선임 기자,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가 한결같이 이 사람을 이렇게 호평하고 추천하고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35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인용되죠. 수세기에 걸쳐서 기독교의 저술가들은 하나님께 귀 기울이기, 하나님, 하늘과 땅의 창조주와 사귀기, 세상을 영원히 사랑하는 그분을 체험하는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면서 쭉 얘기를 하죠. 여기 보면은 토마스 머튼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토마스 머튼이와 같이 자주 인용됩니다. 39페이지도 마찬가지예요. 토마스 머튼은 이렇게 썼습니다. 묵상은 정말 아주 간단하다.
그 방법을 가르치려고 기술을 갈고 닦을 필요도 별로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40페이지도 마찬가지죠. 토마스 머튼은 삶에 깊이 뿌리박지 못한 묵상은 아무 뜻도 없고 참된 것도 못 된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말하지만은 이 퀘이커 교도라는 것, 그리고 이 침묵이라고 하는 용어, 그 다음에 이 묵상이라고 하는 용어, 이런 용어들이 강조가 되죠. 여기 보면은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도 인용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상기도권에서 훈련으로 음성을 듣는다. 이거 신사도 운동권에서도 강조하는 것 아닙니까? 결국 이제 상상력으로 음성 듣기를 말하는 것인데요. 보십시오. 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고 설득한다는 것, 이게 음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그분의 목소리가 들릴 수 없겠으며 받아들여질 수 없겠습니까? 그 음성을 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는 소망을 우리는 어떻게 응답받습니까? 라고 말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당신은 실제로 그 사건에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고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여기서 말하는 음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외적인 것들을 이제 말하는 거예요. 자, 교만하기 쉬운 모든 습성을 제쳐놓고 겸허한 마음으로 당신께 오는 말씀을 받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본회퍼를 인용을 하죠. 자, 그리고 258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보면은 그들은 실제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리라고 믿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인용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이제 깊게 나아가면 바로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죠. 하나님의 임재. 자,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 어떻게 됐습니까? 저 노래하는 새들을 통해 내가 말하고 있는 게 아닐까? 자, 내면의 속삭임이라고 하죠. 이 상상력으로 음성을 듣는 방법을 이렇게 배우는 겁니다. 매 순간에 그것에 대해서 의미를 주고자 하는 것이 내 바람이었다. 자, 그때마다 나는 처음부터 다시 시도했다. 실패하면 계속 그것을 다시 시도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것으로 인해 공공예배에서의 내 기대감이 크게 높아졌다는 점이다. 계속해서 이런 것들을 듣고자 할 때, 그래서 실패하면 또 듣고 또 실패하면 또 듣고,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가 가르치는 거랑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 상황에서 예수님의 목소리를 분간하기가 점점 더 쉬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말을 하죠. 자, 성경에서 어느 누구든지 저와 논쟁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때, 선지자들에게, 사도들에게 그의 음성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지, 그들이 어떤 훈련을 해서 절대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들을 수도 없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훈련으로 들었습니까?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들렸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들었죠? 예레미야 1장을 보십시오. 사무엘상 3장을 보십시오. 이사야서 6장을 보십시오. 그리고 출애굽기 3장을 보십시오. 모세, 이사야, 사무엘, 예레미야 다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까? 뭐 훈련, 관상, 렉티오디비나 이런 걸 통해 들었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허탄한 것, 허탄한 거짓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고요.
이 미혹받은 그것을 분별력 없는 지도자들이 오늘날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결국 임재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야지 음성이 들린다라는 겁니다. 신사도 운동권에서 똑같이 가르치죠. 임재에 대한 갈망을 느끼게 하죠. 그러면 떨림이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조용히 있어야 된다고 가르치죠. 베니힌. 그리고 누가 그렇게 가르칩니까? 브라이언 박. 조용히 잠잠히 음악을 싹 깔아놓고 조용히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를 갈망하면 임재 체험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떨림, 그리고 음성을 듣는 것, 그리고 방언을 하는 것, 그리고 귀신이 떠나가는 것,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여기도 음성이라는 용어 많이 나오죠. 주간 내내 그의 음성을 들어왔으므로 공공예배를 위해 모일 때도 그의 음성을 듣게 되리라는 것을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토마스 머튼이 인용되고요. 자, 고독훈련, 침묵훈련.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가 뭐 침묵기도 말하는 것이 바로 이제 여러 데서 오는 것입니다. 고독, 침묵. 그 다음에 토마스 머튼 또 인용되죠. 여기 176페이지입니다. 나는 깊은 고독 중에 있을 때 형제들을 진실로 사랑할 수 있는 온유함이 솟아난다. 고독하면 할수록 그들에게 더 깊은 애정을 느낀다. 그것은 남들의 고독을 존중하는 순수한 애정이다. 고독과 침묵은 내 형제들이 하는 말 때문에 사랑할 게 아니라 그들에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라고 가르친다. 제가 이미 앞전 영상에서 토마스 머튼의 사상에 대해서 좀 길게 올렸으니까 여러분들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관상기도에서 말하는 것은요, 이 침묵과 그리고 떨림 이런 것을 신비의 영역에 둔다라는 거예요. 어떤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기적적인 사건, 이런 침묵이라고 하는 것도 거기에 두는 겁니다. 자, 291페이지와 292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여기 토마스 머튼이 인용되죠. 토마스 머튼. 자, 그 다음에 292페이지에도 자, 토마스 머튼은 러시아의 어느 영적인 지도자에 대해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농사짓는 할머니 칠면조를 돌본 일에 대해 진지하게 충고하느라고 시간을 너무 많이 소비한다고 비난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천만에 그녀의 인생 전체가 바로 그 칠면조들에게 있는 걸. 저는 실제로 어떤 목회자라고 하는 분이 이 인용을 그대로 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설교 시에 이 말을 그대로 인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더 영적인 일이다. 그 사람한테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보다 칠면조를 돌보는 일이 더 영적인 일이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서 이 관상기도가의 글을 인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기록됩니다. 신자의 생활을 현실과 영적인 면을 서로 조화시켜주는 책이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한날 한날을 살아가도록 하는 실제적인 가이던스이다. 달라스 윌라드 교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리차드포스터를 이제 달라스 윌라드가 이렇게 추천을 하고 또 리차드 포스터도 달라스 윌라드에게서 깨닫게 되고 배우게 되었다라고 스스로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차드 포스터는 토마스 머튼을 계속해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가 소개하는 이 존 오트버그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까지 봤던 리차드 포스터를 인용을 하고요. 그다음 달라스 윌라드도 인용을 합니다. 그의 저서에서 말이죠. 그 다음에 헨리 나우엔, 토마스머튼, 유진 피터슨 이런 사람들도 다 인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의 영성일기 개념은요. 여기 프랭크 루박이라고 하는 사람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관상기도의 전통이 있는 사람들은 토마스머튼 그리고 로렌스 형제를 꼭 말을 합니다. 이 토마스 머튼이라고 하는 자, 이 사람은 일본의 선불교학자는 스즈키 다이세츠, 이 사람과 교제를 하죠. 그리고 이 스즈키에 대해서 토마스 머튼이라고 하는 자는 선을 가장 잘 이해한 서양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토마스 머튼이 자기의 친구한테 나는 불교의 빛으로 조명하지 않고는 기독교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에요. 한국교회는 지금 대형교회 목회자들로 인해서 관상기도 천지가 되었습니다. 무분별한 인사들로 인해서 신사도 운동권의 인사들, 거짓 계시도 계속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덩달아서 기독 언론이라고 하는 것도 계속해서 이런 사람들을 쏟아내고 있죠. 보십시오. CBS에서 무엇을 가르치는지 보십시오. 자, 성현 목사, 헨리 나우엔, 3강, 4강 유진 피터슨, 5강 달라스 윌라드, 계속해서 이러한 사람들의 사상을 말하고 있죠. 7강 리차드포스터, 8강 리차드포스터, 9강 마르바던, 자, 10강 마르바던, 11강 게리 토마스. 자, 이 사람이 게리 토마스입니다. 자, 13강 파커 파머. 자, 이렇게 계속해서 거짓 선생 노릇하는 자들, 관상기도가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허탄한 것들을 퍼뜨려서 다른 음성을 쫓게 만드는 인사들을 CBS라는 곳에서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 주님의 음성, 주님의 목소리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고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이런 허탄한 사상에 미혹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주님의 음성과 인도함을 잘 쫓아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